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비오 하니, 랍비란 말이 선생님이란 말이죠. 입양을 했기 때문에 헤어졌던 두 형제가 거의 이십 년이 지나서 유전검사의 도움으로 재회를 하게 됐답니다. 처음에 형이 자기 동생이라고 생각한 사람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처음에는 동생이 이 낯선 사람, 낯선 사람이 누구지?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근데 형이 동생에게 태어났을 때 이름이 뭐냐고 물었더니 자기 이름을 즉시 대답을 했답니다. 그래서 마침내 형은 자기들이 형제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름을 부르니까 알아본 것이죠. 부활절 얘기에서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갔을 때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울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이 마리아야라고 이름을 부르시기 전까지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부르시는 것을 듣고 히브리 말로 랍비오라고 외쳤습니다. 선생님, 그런 거죠. 마리아의 반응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부활절 아침에 느끼는 기쁨을 잘 표현해 줍니다. 그 기쁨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사망을 이기신 것과 또 우리 각 사람이 그분의 자녀임을 아는 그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앞서 소개한 그 두 형제는 이름으로 서로를 확인하고 다시 만났고 앞으로 더욱 가깝게 지나기로 다짐을 했답니다. 부활절에 우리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자녀로 삼으신 자들을 위해서 희생적인 사랑으로 이미 극한의 과정을 거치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진실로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과 또 여러분의 이름을 아신다는 것을 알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떻게 하면 그분을 더 잘 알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를 아신다는 사실 앞에 저희들은 겸손해집니다. 저희를 아시는 그 사랑으로 희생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